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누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투자 시장의 가장 뜨거운 반도체 후공정과 디스플레이 첨단 접합 기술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기 위해 찾아주셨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투자 인사이트를 한 단계 끌어올려 드릴 아주 중요한 심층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레이저 기술 기반의 혁신적인 표면 처리와 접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 레이저셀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레이저셀은 반도체 장비, 특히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 테마의 강세 속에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대 상승폭을 보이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주가가 급등한 만큼 단기 과열 또는 차익 실현 구간일 수 있고 수급 흐름 왜곡인 매도와 기관 참여 부분에서는 아직 확실한 전환 신호가 보이지 않습니다. 테마 기대감으로 주가가 들어올려지고 있다는 측면이 강하므로 추격 매수보다는 다음 조정 또는 눌림에서 진입 기회를 보는 전략이 보다 안정적일 수 있어요. 그리고 수주 또는 실적 공시 같은 구체적인 모멘텀이 나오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시장에서는 누가 더 빨리 정확한 정보를 얻느냐가 수익을 좌지우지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기관 수급 흐름, 실시간 뉴스 해석, 차트 급등 신호 포착 지점까지 매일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특히 제가 직접 만든 기업 분석 리포트, 실적 전망 정리표, 차트 핵심 포인트 요약본까지 멤버분들께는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건 정말 혼자 보기 아까운 자료라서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시장에서 유심히 지켜보는 관심 종목들도 매일은 아니지만 핵심 구간이 왔다 싶을 때는 정확하게 짚어서 공유해드립니다. 괜히 매일 종목 나열하는 방이 아니라 진짜 의미 있는 자리에만 알려드려요. 아래 댓글 고정 링크 눌러서 설문 참여만 하시면 바로 초대 연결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세요. 비용 없고 광고도 없고 필요한 정보만 정리해서 드립니다. 놓치면 뒤늦게 아쉬운 시장입니다. 빠르게 정확한 정보 지금부터 받아보세요. 그 다음은 차트를 보고 설명드릴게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시월 말 저점 천팔백칠십삼 원을 기록한 이후 천천히 단기 반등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반등 과정은 거래량이 뚜렷하게 증가하지 않는 힘없는 기술적 반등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 장대 양봉이 강하게 발생하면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졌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매수세가 유입되며 강한 반등 신호가 나타난 것은 맞지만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은 거래량과 가격이 동시에 급등했을 때는 변곡점이자 매집이 아니라 차익 실현 구간일 가능성도 있다는 주가 위치를 보시면 오늘 강한 상승에도 불구하고 아직 육십일선, 백이십일선보다 아래에 위치해 있는 명확한 하락 추세 속 반등 구간입니다. 어, 쉽게 말하면 큰 흐름은 아직 살아나지 않았고 단기 매수세에 의해 눌림 반등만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추격 매수보다는 오히려 되돌림 흐름을 기다리는 전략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권리락 이후 주가의 모습입니다. 권리락 이후에는 실질적인 기업 가치 변화 없이 가격만 조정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주가가 상승한다면 이는 실적 개선이나 뚜렷한 수급 유입이라기보다는 심리적 기대감에 의한 단기 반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반등은 뉴스나 테마가 끊기면 빠르게 다시 원위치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캔들 패턴을 보시면 오늘은 장대 양봉과 거래량 폭발이라는 매수세 강한 신호가 나타났지만 하루짜리 반등으로 추세 전환을 확신하기는 아직 이릅니다. 특히 다음 구간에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거나 거래량이 줄어드는 음봉이 나타난다면 그때는 단기 고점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은 올라탄 구간이 아니라 흐름을 지켜보며 체계적으로 대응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결론은 지금은 올라탈 자리인가를 보자면요. 지금은 올라타는 자리라기보다 반등 확인은 되었지만 추격보다는 눌림을 기다려야 하는 구간입니다. 특히 양봉 두세 개 나온 이후에 거래량 감소 음봉, 긴 윗꼬리 또는 십일선 이탈 흐름은 리스크 신호로 꼭 주의해야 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느냐보다 언제 피하느냐입니다. 기회는 언제든 다시 오지만 손실은 회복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릴게요. 레이저셀은 단순한 장비 제조사가 아닙니다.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산업의 핵심 병목을 해결하는 정밀 접합 기술을 바탕으로 고대역폭 메모리 패키징부터 마이크로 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까지 다양한 첨단 분야에서 필수적인 기술 공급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점 레이저 방식이 아닌 면 레이저 기술을 통해 공정시간 단축, 수율 향상, 열 변형 최소화라는 세 가지 핵심 경쟁력을 확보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레이저셀의 기술 핵심은 바로 면 레이저입니다. 기존 레이저 기술은 한 점씩 에너지를 조사하는 방식이라 공정 시간이 길고 균일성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면 레이저는 사각형의 넓은 면에 순간적으로 에너지를 균일하게 조사할 수 있기 때문에 접합 품질이 높고 생산성도 획기적으로 향상됩니다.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공정에서는 정밀 접합과 열 변형 최소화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 기술은 바로 그 부분을 해결해 줍니다. 균일한 열 분포, 낮은 불량률, 빠른 공정 속도는 곧 고객사의 생산 비용 절감과 수율 향상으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이 기술이 가장 먼저 주목받는 분야는 바로 미니와 마이크로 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입니다. 프리미엄 텔레비전부터 스마트워치, 스마트폰, 그리고 차량용 디스플레이까지 적용 범위는 계속 넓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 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는 초소형 칩을 고밀도로 정확하게 접합해야 하기 때문에 기존 방식으로는 생산성이 너무 낮았습니다. 하지만 레이저셀의 면 레이저 기술은 이 접합 공정의 핵심 문제를 해결해주면서 글로벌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반도체 후공정 분야로 기술 적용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핵심 메모리로 불리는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은 여러 개의 디램 칩을 수직으로 적층해서 만드는 첨단 패키징 방법인데 이 과정에서 균일하고 정밀한 접합 기술이 가장 중요한 경쟁력입니다. 면 레이저 기술은 이 적층 공정에서 불량률을 낮추고 수율을 높이는 핵심 솔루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이 기술에 주목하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레이저셀은 표면 처리, 열 처리, soldering 등 다양한 분야로 기술 적용이 확장될 수 있다는 점에서 성장 잠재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즉, 한 가지 기술을 기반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전기차, 심지어 의료 장비 산업까지 진입할 수 있는 범용성과 확장성을 가진 기업이라는 점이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최근에는 글로벌 고객사 확보와 장비 수주 계약 확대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대만, 일본 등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생산 기지가 집중된 지역에서 수주 문의가 증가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패키징 기술 내재화를 위해 장비 도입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기술 검증 장비 공급은 유지보수 및 업그레이드 계약까지 이어지는 구조라서 초기 고객사 확보가 성공하면 매출은 꾸준히 늘어나는 구조라는 점도 투자자로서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생산 능력 확충 이슈도 함께 주목해야 합니다. 제품 수요가 늘어날수록 장비 생산 라인 확장이 필요하고 최근에는 지역별 데모센터 구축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 장비 판매를 넘어서 글로벌 기술 플랫폼 기업으로 확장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향후 체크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글로벌 티어 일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고객사와의 장비 공급 계약 공시가 실제로 나타나는지. 둘째, 마이크로 발광 다이오드 디스플레이와 고대역폭 메모리 패키징 양산 단계에서 레이저셀의 기술이 채택되는지. 셋째, 분기별 매출 성장과 수주 잔고 증가 추이가 안정적으로 이어지는지입니다. 레이저는 면 레이저라는 독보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어, 첨단 산업의 구조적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기술 플랫폼 기업입니다.
첨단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패키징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성장 시장을 동시 공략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장비 업체가 아닌 미래 공정 혁신 기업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오늘 분석해드린 내용이 여러분들의 현명한 투자 판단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저희 주식하는 누나 채널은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해 알차고 깊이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성투하세요.